시골 밥상의 영어 자막은 버거형의 뇌와 구글 자막계의 콜라보로 번역되었습니다. 많은 오역과 의역이 있을 수도 있으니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하자. 어? 오늘 먹어볼 음식은요, 떡볶이에요, 떡볶이. 네, 좋습니다. 일단은요, 육수 좀 내줄게요. 네, 좋아요. 팩으로 육수 좀 내주고요. 국물 좋고요. 어우, 얼굴 귀엽게 생겼다. 깨물어주고 싶어요. 네, 연락 부탁드릴게요. 네네. 자, 순창 고추장 한 스푼 크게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순창에서 연락이 없어요. 네, 좋아요. 왜 연락이 없죠? 네, 좋아요. 고추장 판매율이 저 때문에 높아지겠어요. 어우, 레드 레드. 어우, 다진 마늘 많이 넣었죠? 샘표에서도 연락이 없어요. 진간장 크게 하나 넣어줄게요. 어우, 국물 때깔 좋죠? 맛있겠어요. 올리고당 쭉쭉 짜줄게요. 어우, 좋아요. 엿 같죠? 네, 좋아요. 후추 던져줄게요. 후추 5번 매콤하게 갈게요. 아, 고춧가루. 아, 고춧가루 요즘 비싸요. 네, 근데 많이 넣었죠? 네. 큰일 났어요. 주머니가 가벼워졌어요. 야채 넣어줄게요. 어우, 좋아요. 청양고추, 양파. 어우, 좋아요. 대파도 썰어서 넣어주고요. 네, 오뎅 넣어줄게요. 네, 많이 넣었죠? 좋아요. 국물이 생각보다 많죠? 싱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쌀떡 남은 거죠? 좋아요. 집게로 좀 넣어줄게요. 아, 좋아요. 집게로 잘 안 집히죠? 아, 좀 짜증나네요. 그냥 두 손으로 집어넣을게요. 손 닦았어요. 손 닦았어요. 좋아요. 아, 비엔나 소시지 넣어줄게요. 비엔나 소시지 백이사가 좀 비싼 거 사왔어요. 싸대기 맞았죠? 네, 지금 국물 색깔 안 나와요. 색깔 안 나와요. <laughs> 좀 더 깊게 깊게. 좋아요. 때깔 나오죠? 올리고당 올라오고요. 때깔 나와서 계란 던져줄게요. 웬만하면 헬스한 사람들이 이렇게 계란 안 먹죠? 깨 던져줄게요. 깨, 깨, 와, 완깨예요.
다 먹자.
진짜 맛있겠죠?
안녕하세요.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구독자들이 떡볶이 먹는 모습을 보고 싶다 하더라고. 야, 입맛에 맞니?
너무 맛있어.
어떻게 괜찮아?
파는 것보다 맛있습니다. 진짜로.
진짜?
네.
<laughs>
떡볶이 이거 맛있는데요, 떡볶이.
음.
계속 먹다.
간이 더 잘 배잖아.
국물이 있어.
멸치 우려냈어. 멸치 국물 우려내고. 어우, 짜. 계란 부셔 먹어, 맛있어.
네.
나 어렸을 때 떡볶이 숟가락으로 먹다가 친구한테 맞았는데, 씨.
왜요?
어? 혼자 다 먹으니까 숟가락으로 막. <laughs> 걔랑 1년 넘게 말 안 했어. 동구 오늘 온다 그러지 않았냐?
네. 뭐 한번 확인해 보세요.
동구 다른 유튜브로 옮겼나? 김치 멀어? 갖다 놔둘까?
아, 좀 바뀌었네. 추운 날 시장에서 먹는 떡볶이
정말 맛있어.
휴게소.
겨울 때 스키 타러 많이 다니자.
네.
조만간 볼링도 한번 칠까?
네.
콜?
네. 선생님 볼링 에버리지가 몇인가요?
나 그래 한 100 정도 쳐, 볼링은. 안구는 한 250?
나 당구 속이는 새끼들은 진짜 이해가 안 가.
점수요?
아, 어차피 고점자랑 치면은 딱 한 큐 치면 알거든? 제가 오늘 운이 좋아서 오늘 잘 치는 게 아니다라는 걸 알아. 근데 속이는 새끼들 보면 진짜 진짜 같이 놀고 싶지 않아.
근데 그 책점 하는 게 뭐 100을 어떻게 기준으로 찍는 거예요? 근데?
고점자가 봤을 때 내가 예를 들어서 200짜리야. 근데 너가 150을 놓고 쳐. 근데 너는 150이 아니야. 그럼 올려라 라고 하면 올리는 거야. 그리고 딴 데 가서도 정직하게 나 200 칩니다. 올리면, 한번 올리면.
아, 이게 뭐 분당 정해놓고 몇 개 빼냐 이게 아니라 감으로.
아니 그냥 그런 고점자가 봤을 때 딱 아, 얘 이 정도 치네 라고 얘기하면 그렇게 치는 거지. 야, 멸치국물 우려내니까 맛없는 음식이 없다, 그죠?
네.
신기하고. 예전에 우리 유튜브 초창기 때 했던 떡볶이보다 더 구수하다, 그지? 다 못 먹으면 얘들 진짜 <clears throat> 참으로 먹어. 어차피 우리는 1일 1식이잖아.
네.
응? 무슨 다이어트지? 하루에 한 번 먹는 게?
간헐적
반건조 다이어트 아니냐? <laughs>
간헐적 단식이라고 하는.
맞아, 맞아. 살면서 해본 적이 없다. 너 유튜브 하면서 몇 킬로 쪘냐?
15kg 있습니다.
진짜로? 근데 옛날 때보다 좀 찌긴 했어, 너. 근데 지금 다이어트 하면 안 돼. 면역력 때문에.
아,
잘 먹고 운동도 많이 하고 하면 돼.
왜요?
어?
김부선 선생님이랑 연락되십니까?
연락이 안 돼.
아, 같이 이렇게 밥상 앉아서 식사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나도 나는 부산이나 혹시 연락되면은 내가 진짜 떡볶이 한 접 대접해드리고 싶어.
좋은 날에도.
<laughs>
죄송합니다.
태연아, 하고 싶은 대로 해. 어? <laughs> 오해하지 마. 말투거리라고 살짝 보여서. 나는 우리 이거 시골밥상 찍는 거
네.
몰라. 내 주관적인 생각일 수 있지만 난 이게 너무 좋다. 난 집에서 혼자 누워있을 때 이거 보다가 잠들어 솔직히. 편안하잖아 그냥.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맛있는 거 먹는 거, 떡볶이 먹는 것도 좀 너무 세상이 각박해지다 보니까 하기 쉽지 않거든 솔직히. 얼마나 편해.
네. 어우야.
야, 이걸 또 먹어.
아, 계란을 제가 안 보이는 쪽에 태연이 집어넣어놨네요.
아이 그러네. 태연이 아까 계란 세네 개 먹던데 혼자.
계속 이쪽으로 이렇게 빼더라고요. 이렇게.
소세지도 어디다 감춰놨어 지금.
근데 여기 뜨면 소시지.
아, 이거 소세지 겁나 많네. 어떻게 좀 챙겨줘. 소세지 많이 먹어. 소세지 줄까?
죄송합니다.
됐어? 와, 소세지 탕이다. 소세지 탕이야. <laughs> 진짜 그러지 마. 와, 깜짝 놀랐다.
와, 단백질만 다 들어가 있네.
소세지 야채 볶음이다. 와. 비행기가 왜 이렇게 많이 다니냐?
북한이랑 가깝지 않습니다.
그러네. 군사지역 근처 많을 거야 아마.
응.
미안해. 야, 떡볶이 숟가락으로 먹으면 맛있지 않냐?
네. 양념이랑 같이 먹으면.
응. 와. 오늘 할 일 많으니까 간단하게 가위바위보.
네.
태양이 저때 설거지 걸렸을 때 설거지 하는데 혼자 욕 많이 하면서 하더라고.
아,
하나님 있으면 대놓고 얘기해야 돼. 막 욕하면서 그러면서 설거지하면 나도 좀 그래.
아니. 저번에는 설거지 하는데 이제 교회 방송이 어딨어 막 라디오가 나오고 채연이가 막 아, 할렐루야 하나님의 어린 양.
<laughs> 무슨 소리?
그렇지 않니?
아닙니다.
너 못 먹어.
네?
다 먹었어?
빠르게 먹어가지고.
한참 떠서 먹어. 생각보다 많다.
네.
이건 일단 식어도 맛있어.
네.
식어도 많이 먹어.
네.
그지?
저는 매일 시골 밥상을 먹고 있지만 언제 여성분이랑 겸상을 할 수 있을까요?
지금 연락 많이 와.
네?
연락 많이 온다고. 여자분들.
같이 밥 먹고 싶다고요? 이걸 하고 싶다고요?
메일도 많이 왔어. 같이 하고 싶다고.
진짜로?
그냥 오빠 밥 한번 해주세요. 같이 가서 밥 한 끼 먹고 싶고 이렇게 한번 찍고 싶습니다. 사는 얘기도 하고요. 막 이렇게 많이 와. 조만간 초대 한번 하지 뭐.
그런 시골 밥상의 첫 여성은 어떤 될지 참 기대가 됩니다.
나도 기대돼.
김하중.
아직은 좀 더 친해지면 내가 진짜 초대할게.
아, 예.
그 친구가 너무 바쁜 친구고.
그러니까.
아, 배불러. 못 먹는데 먹지 마.
아, 저 이거 마무리 그냥 입가심만 하려고.
이건 좀 이따 또 먹으면 되지. 근데 진짜 맛있다. 농담 아니고 진짜로.
맛있습니다.
다 먹었구나. 잠깐만. 다 먹었어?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아이고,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잠깐만. 힘내라.